네, 이번에는 의문대명사의 종류 그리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의문대명사 이끄는 의문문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문대명사란 물음, 의문을 나타내는 대명사죠. 여러분이 대명사의 종류가 몇 가지가 있죠? 네, 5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의문대명사, 물음, 말 그대로 의문이죠. 나타내는 대명사입니다. 어떻게 있냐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일단 의문대명사, 사람일 때는 who, whom을 쓰죠. 자, 목적격일 때는 원래는 whom을 쓰는데 who를 써도 됩니다. 그래서 누가 누구를. 자, 사물일 때 what입니다. 주격, 목적격, 무엇이 무엇을. 자, 선택일 때는 which. 주격, 목적격, 어느 사람, 어느 것이, 또 어느 사람, 어느 것을 이렇게 되고요. 자, 주격, 목적격이 있고 소유격이 없는데 이 중에 소유격이 따로 정리를 하면, 자, 당연히 사물은 뭐 선택이 뭐 없겠죠. 소유격이 없겠죠. 그래서 사람일 때 소유격은 whose가 됩니다. 자, 해석은 누구의죠. 누구의. 됐습니다. 그래서 의문대명사 종류는 who, what, which 이 세 가지가 있다고 기억하시고, 자, 의문대명사 중에 소유격만 따로 whose라는 게 있다. 누구의라는, 정확히 말하면 얘는 의문 형용사예요. 그래서 여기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의문 형용사. 다시 말해서 얘는 뒤에 명사고죠. 그래서 whose 명사, 누구의 명사 이런 식으로 명사를 수식하는 의문 형용사가 됩니다. 자, 다음. 자, 의문대명사 역할을 볼까요? 자, 대명사니까 문장 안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주어 역할하는 걸 보면 What made her happy? 무엇이죠? 무엇이. 자, 그래서 사물입니다. 그래서 무엇이라고 해석을 하고 뒤에 동사가 바로 나왔죠? 그래서 무엇이 만들었니 그녀를 행복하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뒤에 따로 주어가 없이 의문 대명사 자체가 주어 역할을 하죠. 만약 의문 대명사가 주어가 아니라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하면 뒤에 나오겠지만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겠죠? 얘는 주어 역할을 하니까 바로 동사 왔습니다. 목적 역할을 보시면 자, who, whom will he choose? 자, 그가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 그래서 원래는 whom이지만 구어체 영향을 받아서 who를 사용하기도 한다. 그래서 Who will he choose as his partner? 그의 파트너로서 그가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 그래서 누구를 됐고 어순 보시면 동사 주어 이렇게 나와 있죠. 얘를 이제 도치라고 하죠. 주어 앞에 동사가 온 것을 우리는 도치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동사의 목적어일 수도 있지만 지금 어려워서 여기 넣지 않았는데 전치사의 목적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by whom. 자, 이렇게 쓰면 누구에 의해서 was the house built. 이 문장을 보시면 자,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됩니다. 도치됐고 당연히 됐고요. By whom. 이때 whom은 by 전치사의 목적어죠. 누구에 의하여 그 집이 지어졌니? 이렇게 될 거고요. 이때는 who를 쓸 수 없어요. 앞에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who를 못 쓰고 반드시 뭘 써야 된다? 이렇게 whom을 써야 됩니다. 전치사가 있으면 반드시 목적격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기도 합니다. 뒤에 따로 5분 구이를 정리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다음, 의문대명사가 이번에는 보어 역할 보시면 What will the water become? 자, 무엇이 될 것인가, 그 물이 무엇이 될 것인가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역시 동사 주어의 도치가 됐고요. 왜? 의문대명사가 주어가 아니니까, 보어니까. 그 다음에 여기 become에 이제 보어 역할을 하는 의문대명사가 앞에 쓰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의문대명사는 항상 의문문 앞에 있어야 되는데 얘가 주어도 목적어도 보어도 된다. 의문대명사 주어면 동사 올 것이요. 목적어나 보어면 동사 주어 이런 구조가 될 거다라고 구조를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